시알산, 은 뇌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이 물질은 신경세포 접착 분자인 씨에이엠 같은 특정 당단백질에 붙어서 뉴런의 성장, 새로운 신경 돌기 형성, 그리고 시냅스 형성 및 가소성을 조절하죠. 이는 학습과 기억의 필수적인 과정이랍니다. 또한 시알산은 신경세포의 축삭을 둘러싸는 미엘린 수초의 안정성에도 기여해서 신경신호 전달의 효율성을 높여줘요. 만약 시알산이 부족해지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. 엔에이엔에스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생겨 시알산이 결핍되면 심각한 신경 발달 장애, 지적장애, 골격 이상 등 여러 신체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질환이 나타날 수 있답니다. 이는 시알산이 인간 피질 발달의 다양한 기능을 조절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줘요. 시알산은 뇌의 건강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. 뇌의 면역세포인 미세아교세포 표면의 시글렉 단백질과 상호작용하여 미세아교세포의 균형을 조절합니다. 미세아교세포 기능 이상은 신경염증 및 다양한 신경퇴행성 질환과 관련이 있어요.